풀 한 번 안 쉬고 달렸단 말이야. 대단한데. 장시영 선수, 오늘 저 장거리 훈련 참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. 최고입니다. 두 마리 필요 없습니다.
아, 아, 말 더 해도 괜찮습니까?
최고입니다. 예.
예, 더 소감 얘기해주세요.
아, 일단, 내, 내 건강이 좋아지는 게, 체력이 올라가는 게 느껴집니다.
예.
몸이.
예.
예.
어제 밤까지 늦게까지도 근무 안 하셨는가요?
새벽 한 시에 들어갔습니다.
어저께는 곰바우 왕족발 어디서 영업했습니까?
아, 옥계장입니다.
옥계장.
예.
평소보다 매출이 몇 프로 정도 상승됐는가요?
아, 변함없이 단골 손님들 그대로 왔습니다.
아, 그럼 안정적으로 이제 영업이 유지되고 있다 이 말씀이죠.
예, 예, 예.
다음 주 월요일 어디서 영업할 계획입니까?
상모장입니다.
상무장.
예.
몇 시부터 몇 시까지요?
아홉 시부터 아홉, 아홉 시까지입니다.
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.
예.
주문 배달 받습니까? 예약 받습니까?
예, 받습니다.
전화번호 불러주세요.
아, 그, 공일공 육삼오오 천백육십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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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오늘 고맙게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입니다. 고맙고 화이팅!
예. 수고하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.